청소년 친구들이 여기 책에 나오는 27가지 중에서 15가지만이라도 실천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봤을 땐 저희들이 먼저 실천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책 읽는 우리 동네 한의사 권혜진입니다. 오늘은 이제원 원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누어 봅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 나눌 책은 10대도 피곤하다입니다. 이 책의 저자는 일본 도카치 무스미 클리닉의 나가누마 무스오 원장인데요. 책 제목이 일본어로는 10대를 위한 피곤한 몸이 편해지는 책이거든요. 마침 원장님께서 얼마 전에 일본에 다녀오셨다고 들었어요. 일본에 다녀오신 이야기부터 먼저 좀 들어볼까요? <laughs> 일본 책이니까.
네.
네.
네, 얼마 전에 일본을 다녀왔습니다. 대구 수성구와 함께 도쿄에 있는 한국문화원에서 한국의 한의학에 대해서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근데 감격스럽게도 이번 일정이 제 첫 일본 여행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이 나이 되도록 일본을 처음 갔다니 정말. <laughs> 네.
네. 어릴 때 읽었던 한 책에서 일본을 가깝고도 먼 나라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던 기억이 확 떠오르더라고요. 그 정도로 우리나라와 굉장히 비슷한 면도 많고 또 한편으로는 또 굉장히 다른 면도 많아가지고 좀 신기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일본에는 한의학을 전문으로 하는 면허권자, 우리나라로 치면 한의사가 없잖아요.
한의사가 없죠. 네.
그래서 많은 일본 분들이 한국 한의학을 부러워하는 것이 또 그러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신기한 건 뭐냐면요. 그런데 나리타 공항에 딱 내렸을 때 그 처음 보이는 대형 전광판에 용각산 광고가 크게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것들 발견을 했거든요.
네.
그 외에도 이제 일본에 있는 약국에 가보면 뭐 일본어로 이제 구심이라든지 아니면 오타이산과 함께 우리가 한의원에서 처방을 할 수 있는 이런 유명 기성 한약 처방들이 일본 약국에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런 점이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한국의 한의학 또는 이제 이런 동양의학을 기반으로 하는 약이다라는 것을 좀 모르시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그쵸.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제가 아직 일본어를 잘 모릅니다.
<laughs>
<laughs> 일본 원장님은 일본어로 공부를 하셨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번 여행을 계기로 해서 일본어를 좀 공부해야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니, 오타이산 같은 경우는 국내 환자분들도 저는 오타이산 먹고 소화가 잘 돼요 이런 말씀 많이 하시고, 구심은 실제로 한의원에서 구할 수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일본 약들도 지금 저희 나라에서 뭐 쯔무라 형태도 한의원에서 많이 구매를 할 수는 있죠.
일본어가 사실은 한자가 굉장히 많아서 저도 뭐 요렇게 책 제목 보는 정도는 하지만 잘은 못하는데요. 그래도 일본어 책은 한자로 구성된 거는 읽으면은 어느 정도 내용은 이해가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빨리 배우실 것 같아요. 그리고 대구 수성구에 계시잖아요. 수성구에서 의료관광 일도 참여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이 대구 수성구가 뭐 수성구청장님도 그렇고 어떤 그 수성구청 산하의 각 조직들이 이 의료관광, 특히 한의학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그런 지자체거든요. 뭐 한 수년 전부터 이 한의학 저희 그 수성구 한의사회와 함께 한의학을 주제로 해가지고 외국에 계신 분들에게 한의학을 이렇게 소개하고 또 의료 관광과 접목하기 위한 그런 어떤 사업들을 진행을 해오고 있고, 특히 올해는 이 글로벌 한방스쿨이라고 하는 그런 사업을 이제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일본을 간 것도 이 글로벌 한방스쿨을 홍보하기 위한 그런 홍보 차원에서 이제 다녀왔거든요.
아.
이 글로벌 한방스쿨은 뭐 한의학에 관심이 있는 이제 외국인, 지금 일본인 되겠죠. 일본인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한의학에 대한 온라인 강좌를 먼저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강좌를 들으시고 한국 여행과 함께 한국에 가서 이 한국의 한의학을 한번 체험해 보고 싶다. 특히 대구, 또 대구 수성구, 또 그 근처에 이제 경산과 같은 그런 한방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는 곳에서 어떤 이 체험 연수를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이제 저희가 이렇게 모셔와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는 그런 어떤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지난 전반기에는 저희가 입문 코스를 진행을 했는데, 이런 온라인 강좌보단 직접 이제 국내에 오셔가지고 현장 실습을 이렇게 하시는 그 체험의 열기가 굉장히 높았어요. 뜨거웠어요. 그래서 이제 올해 하반기에 이제 저희 다시 이제 코스를 이제 열어가지고 이제 참여하고 싶은 분들 모집을 했는데, 온라인 강좌 강의보다는 이 현장 실습 과정이 먼저 다 차버렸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러면 원장님 일본어 못 하시니까 통역하시는 분도 따라와서 그 진료 과정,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언어도 편해지고 하니까 굉장히 호응도가 높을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일본 분들이 한의학에 굉장히 또 관심이 많잖아요. 앞으로 수성구 또 뭐 한의사회에서 활동 종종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다룰 이제 책으로 조금 들어가 볼게요. 사람들이 나이가 어릴수록 피곤하다는 말과는 왠지 거리가 멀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요즘 10대들은 직장에 다니는 어른 못지않게 쉽게 지치고 피곤해질 수밖에 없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뭐 학교라든지 학원, 친구 관계, 미래에 대한 걱정까지 나름 그 연령에 맞는 스트레스가 있을 것이고, 또 뭐 이유 없이 또 자기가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무기력하니까 학교에 가기 싫다 또는 학교에 가는 것조차 너무 힘들다라고 생각하는 청소년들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책은 시험 기간에 피곤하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지는 않고요. 아침마다 일어나기 힘들고 이유 없이 머리가 무겁고 또 몸이 나른해지는 만성적인 피로감을 매일 느끼고 있는 그런 아이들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요. 그런 아이들에게 몸과 내가 보내는 신호를 놓치고 있다라고 이 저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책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잖아요.
네.
특히 이제 이 책의 앞쪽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스, 염증, 뇌를 이제 연결시켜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좀 어렵고 복잡한 그런 의학적인 내용들을 좀 간단하고, 하지만 또 그게 너무 또 축약되거나 생략되지 않고 좀 자세하게 또 쉽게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려고 저자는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려운 내용들을 최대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자 하는 그런 저자의 고민이 좀 돋보였습니다.
그래도 좀 앞부분은, 이게 청소년 도서인데 앞부분은 중학생이 좀 이해하기가 약간 어려운, 하지만 이 저자분은 그래도 이걸 의학적으로 좀 설명을 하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이해를 도와야 아이들이 실천을 할 거니까. 그런데 뒷부분의 실천편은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맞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어떤 내가 이렇게 나타난 증상들이 이런 이유 때문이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해서 내가 스스로 뭔가 생활 습관을 개선을 하고 스스로 뭔가 조절을 하고 케어할 수 있다 그러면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제목이 10대도 피곤하다잖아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런 제목이니만큼 다른 세대에게도 적용해도 무방한 항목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는 이 책을 보면서 이 내용은 20대에서 40대 분들도 충분히 해당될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책 이름이 20에서 40대도 피곤하다 <laughs> 이렇게 제목을 지어도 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우리가 건강 관리를 함에 있어가지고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었습니다.
저는 특히 14번, 16번에 나오는 내용이 되게 좋았는데요. 14번이 뭐냐면 정크푸드를 먹기 전에 한 번 더 고민하기였고, 16번은 에너지 드링크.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아이들이 시험 치기 전에 이런 거 많이 먹잖아요. 카페인 많이 들어있는 거. 그런 에너지 드링크 멀리하기 항목이었어요. 두 항목이 제가 청소년 환자들이 한의원에 왔을 때 굉장히 강조하는 항목이거든요. 그리고 친구들하고 밥 먹으러 가서 보통은 애들이 다 패스트푸드점 가잖아요. 이렇게 가면 애들에게 이제 먹지 마라 소리는 못하고, 먹기 전에 아, 요거보단 요게 조금 더 건강하겠지? 뭐 요렇게 주문할 때 좀 고민을 해라. 그래야 조금 막무가내로 먹는 거를 막을 수 있다. 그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시험 기간이 끝났을 때 애들이 시험 기간에 너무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또 땀을 너무 많이 났어요. 이렇게 호소하면서 한의원에 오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의 대부분의 원인이 에너지 드링크를 많이 마셔서 인 경우가 많았거든요.
이제 에너지 드링크는 시험 기간에는 어쩔 수 없이 마시지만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각성 효과가 있으니까 애들에게 머리가 맑아진다고 느껴지는 거지 머리가 맑아지는 게 아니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데요. 그런 아이들에게 딱 보여주기 좋은 문장이 144쪽에 있더라고요. 144쪽에 에너지 드링크를 마셔서 피로가 풀리는 것이 아니라 피로를 느끼지 못하는 것일 뿐이다. 이 문장을 다음엔 애들에게 꼭 보여줘야 되겠어요.
아, 맞습니다. 이게 굉장히 우리가 좀 이런 에너지 드링크, 카페인, 뭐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대증요법으로 사용하는 그런 많은 어떤 약물들에 있어가지고 그 약물의 효과가 진짜 뭔가 원인을 직접적으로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우리가 못 느끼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경우가 많다는 것을 꼭 알고 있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저자의 말 중에 138페이지에 나오는 저자도 솔직하게 이제 그 어떤 의사로서의 어떤 이제 이 그 뭐랄까요, 자기의 생각을 이렇게 살짝 얘기한 부분이 있는데 138쪽에 솔직한 심정으로는 영양 균형이 맞지 않는 정크푸드는 절대 먹지 말라고 말하고 싶지만 <laughs> 그렇다고 먹고 싶다는 욕구를 완전히 무시하고 이론만 내세우고 싶지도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도 이제 비슷한 어떤 상황들이 많아요. 그런데 하지만 저는 주로 이제 절대 먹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한 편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가 우리 몸을 속이는 일명 우리가 제로라고 이렇게 이제 수식어가 붙는 그런 음료라든지 그런 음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설탕이나 액상 과당이 든 음식들보다는 더 위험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편이거든요.
그 위험한 이유가 아무래도 제로라고 써여 있으니까 더 많이 먹게 돼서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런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 그런 단맛이 느껴지는 것 자체가 제로라고 해서 우리 몸에 영향을 안 미치는 건 아니잖아요. 단맛을 느낀다는 것 자체가 이미 신경계를 거기에 반응을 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건데, 그 반응에 대해서 우리 몸이 전혀 아무런 어떤 그러니까 작용과 반작용, 그러니까 반작용을 하지 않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런 연구 결과들을 찾아보면 이런 비영양성 감미료로 인해 가지고 우리 몸 오히려 더 교란, 조금 더 혼란스러워질 수가 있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교란시켜.
그래서 차라리 단 걸 먹었으면 혈당이 올라가는 방향으로 그냥 우리 몸이 그렇게 흘러갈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는 것이 더 나은 방법이 되지 않겠나라는 그런 어떤 관점에서 좀 과장되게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이 뒷부분에 실천 부분 중에서 원장님은 어떤 부분이 가장 좀 좋으셨어요? 어떤 부분이?
저는 이제 이 처음에 나오는 아침에 일어나 햇빛 쏘이기, 그 다음에 아침밥으로 몸 깨우기 이야기부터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책은 이제 일주기 리듬의 중요한 요소로서 빛과 그 다음에 음식 섭취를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특히 우리가 언제 식사를 하는가 이러한 부분들은 일주일 리듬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쵸. 아침에 음식을 씹는 저작 운동이 몸을 좀 깨워주잖아요. 그런데 요즘 청소년 아이들은 아침을 먹지 않는 <laughs> 경우가 대부분이죠. 또 아침만 안 먹는 게 아니라 운동도 절대 안 하고요.
맞습니다.
네.
특히 이제 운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 이제 습관을 만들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리고 운동을 또 계획을 하시는 분들도 뭔가 어떤 거창하게 단기간에 계획을 거창하게 하지만은 또 그게 흐지부지 되는 경우들도 많고요. 그래서 저는 평소 운동을 하지 않던 환자분들에게 운동을 시작할 때 거창하게 시작할 필요가 없다. 근데 그냥 하루에 5분이라도 좋으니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는 운동을 한두 가지 선택하셔서 그거를 이제 조금 조금씩 해보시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5분이 10분이 되고 10분이 30분, 1시간으로 늘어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책에도 107페이지인가요? 그 내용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스스로 부담을 느끼지 않는 선에서 즐겁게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들여보자. 거창하게 처음부터 하려고 하면 부담이 되어서 시작조차 하기 힘든 경우가 많은데요. 아, 내가 그냥 하루 1분이라도 좋으니까 5분이라도 좋으니까 그냥 그렇게 한번 매일매일 한번 해보자 라고 좀 가볍게 시작을 하면 그렇게 나중에는 좀 훌륭한 습관으로 만들어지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 말씀하신 내용이 즐길 수 있는 운동 찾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애들은 즐길 수 있는 운동을 할 시간조차 <laughs> 없거든요. 그런 애들이 너무 많으니까 운동 이야기를 얘기하기가 되게 부끄럽더라고요. 예, 원장님은 꾸준히 운동하시고 뭐 음식 관리, 수면 관리 굉장히 잘 하고 계시죠?
아, 그렇게 한다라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올 상반기 동안에는 거의 일주일에 거의 하루 이틀 정도 좀 밤을 새면서 뭔가 일을 해야 됐을 정도로 그렇게 한 4개월 정도를 보냈더니 피로도 굉장히 심해지고 또 체중도 늘고 수면 패턴이 많이 무너졌습니다.
아이고,
이 책에서는 그러한 부분들을 수면 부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119페이지입니다. 이 119페이지에 보시면 수면 부채는 바로 해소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 만성 스트레스로 번지고 비만에도 영향을 준다라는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도 이 수면 부채가 해결되지 않아서 <laughs> 저도 좀 힘든 것 같습니다. 회복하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 중에도 저는 이 식단과 운동을 꾸준히 실천을 했어요. 특히 식단이랑 운동 이 둘 중에서 식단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면 이런 좀 극한 상황에서 몸이 좀 많이 힘들어졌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수면 부채 이제 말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잠이 이제 빚으로 남아있는 경우잖아요. 사실은 다른 책들도 보면은 뭐 잠은 저금이 안 된다, 뭐 저축이 안 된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나오거든요. 이거를 부채라는 표현을 써서 조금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도 약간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책의 내용에는요, 수면 부족 상태가 지속돼서 만성이 되면 수면 부채 상태에 빠져 낮에도 활동성이 떨어지고 몸 안에 스트레스가 쌓이게 된다. 게다가 수면 부채는 바로 해소되지 않기 때문에 결국 만성 스트레스로 번지고 비만에도 영향을 준다. 비만은 몸의 만성 염증 초래를 하는데 이 염증이 다시 수면 장애를 초래하는 악순환이 이어진다. 이런 악순환을 끊어내려면 일단 자신이 매일 몇 시간을 자는지 수면 시간을 확인해야 된다 라고 책에는 나와 있어요. 수면 시간만큼은 절대 줄여서는 안 돼요. 안 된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수면을 방해하는 요소를 줄여서 수면 시간을 늘려보자 하는 부분도 이 책 안에 나와서 저는 내용이 좋더라고요.
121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내용 중에 마지막에 보시면 123페이지에 감산법, 편안한 수면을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푹 잘 수 있을지를 생각하는 가산법보다는 어떤 요소가 숙면을 방해하는지를 생각해 해당 요소를 제거하는 감산법이 더 효과적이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이야기는 비단 어떤 편안한 수면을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건강을 회복하거나 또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원칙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뭔가를 더 하려고 하거나 더 먹으려고 하거나 더 챙겨서 뭔가 하려고는 하지만은 정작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 중에서 건강하지 않은 것들을 안 하려고 생각하는 거는 좀 쉽게 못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 그런 의미에서 감산법.
네.
이군요. 이 전체 지친 몸을 달래주는 습관 27가지 중에서 어떤 요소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서 환자들한테 이야기를 보통 하시는 편이세요?
저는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는 이 식사, 우리가 먹는 식단이 굉장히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27가지 요소들 중에서 10대 환자분들에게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이런 균형 있는 식사, 이 부분입니다. 사실 우리가 스트레스 조절을 해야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지 마세요. 감정을 잘 조절을 하세요. 또는 뭐 내가 지금 이렇게 소속되어 있는 그런 어떤 사회적인 환경이 마음에 들지 않아 라고 했을 때는 그러한 요소들에 대해서 우리가 조절하는 건 쉽지가 않잖아요. 또 스트레스를 내가 받고 싶지 않다고 해서 또 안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 입속으로 들어가는 음식에 대해 가지고는 그거를 조절하거나 통제하기는 굉장히 그 다른 요소들보다는 좀 상대적으로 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쉽다.
그래서 저는 식단에 대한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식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애들은 맵고 달고 이런 음식 굉장히 많이 먹죠. 또 혈당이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무조건 설탕, 무조건 단 거 이렇게 많이 찾는 것 같아요.
네.
네.
이 책을 보면은 이제 만성염증에 대해 가지고 많이 이렇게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저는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만성염증을 유발하는 원인으로서는 심한 혈당 변동도 크게 작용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최근 이제 우리가 이 연속 혈당 측정기가 많이 보급이 되었잖아요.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 연속 혈당 측정기를 사용해 보신 분들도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센서를 심한 어떤 피로감을 호소하는 10대 환자분들에게 사용을 해보면 굉장히 심한 혈당 상승과 하강을 반복하는 이런 심한 혈당 변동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당뇨가 있든 없든 또 뭐 어떤 연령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 굉장히 좀 큰 충격을 받으실 겁니다.
아, 이 음식이 굉장히 혈당을 높이는구나. 또는 이 음식은 괜찮네.
네.
이런 걸 또 확인할 수 있겠네요.
네.
네. 청소년 환자가 탕약을 지으러 오면 부모님들이 꼭 그걸 물어보세요. 이 탕약 다 먹고 어떤 영양제를 <laughs> 먹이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 책의 15번 과도한 영양제 섭취 자제하기를 이걸 딱 제가 보여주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치료 계획을 수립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처방을 하기 전에 대부분 환자분들에게 지금 드시고 계신 영양제 섭취를 조금 다 중단을 하시거나 잠깐 이렇게 좀 가지고 계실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왜냐하면은 대부분의 경우에서 어떤 질병을 치료함에 있어서 영양제가 부족해서 질병이 발생한 게 아니고 오히려 그게 어떤 질병을 치료하는 데서 좀 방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종의 뭐 감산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 가지고는 건강한 식습관을 이렇게 회복하거나 그 다음에 형성하는 게 우선인데, 그 식단, 기본이 되는 식단조차 제대로 못 챙기면서 영양제만 좋은 거를 이렇게 찾으려고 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거는 기본 공식도 충분하게 우리가 습득하지 못한 상태에서 뭔가 응용 문제를 풀려고 하는 그런 어떤 부분에 비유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27가지 중에서 뭐 읽으면서 난 이건 지키고 있네, 또는 뭐 이거는 못 지키고 있네, 해봐야지, 뭐 이런 게 있었는데요. 근데 가장 실천하기 어려운 거. <laughs> 저는 26번에 너무 열심히 살지 말기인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주변에서 저보고 원장님 너무 열심히 사세요. 이것도 하시고 저것도 하시고 책도 쓰시고 유튜브도 하시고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원장님은 어떠세요?
<laughs> 네, 좀 그만 열심히 사셔도 되지 않나. <laughs> 원장님 보면서 <laughs> 생각합니다.
아니, 그런데 이게 10대들을 위한 책인데 너무 열심히 살지 말기가 있어서 애들도 이 부분은 힘들겠다.
네. 네.
우리 모두가 열심히 살자고 서로 이야기를 하는데 하는 생각이 좀 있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특히 요즘 학생들은 좀 제가 보면서 안타까운 생각들이 많이 들거든요. 특히 이제 제가 있는 곳이 대구 수성구잖아요. 근데 대구 수성구 같은 경우에는 네, 학구열이 굉장히 좀 높기로 유명한 곳이잖아요.
학구열이 굉장히 높은 동네죠. 네. 네, 네.
그래서 그곳에 있는 학생들을 보면은 소위 우리가 메디컬이라고 하는 몇몇 학과에 입학을 하질 못하면 그걸 실패했다라고, 그 인생 자체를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왕왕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학생들을 보면서 야, 그렇게 너무 좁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다양한 길이 많고, 그리고 그런 뭐 소위 몇몇 학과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도 얼마든지 열심히 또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해주고 싶었어요. 네. 그리고 도를 넘어서 지나치게 자기 자신을 몰아세운 그런 필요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인생 길잖아요.
근데 수성구 키즈시잖아요.
<laughs>
<laughs> 네, 저희 아이들이 지금 중학생, 고등학생이거든요. 근데 제가 초등학교까지는 저희 아이들을 이제 손을 많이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악기도 많이 가르쳤고, 발을 많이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운동도 굉장히 많이 시켰어요. 근데 중학교 들어가니까 이제 겨우 일정 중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굉장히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이제 손과 발을 움직여 줘야 되는 거잖아요. 책에서도 그런 내용이 나와서 조금, 아, 우리 애들도 조금 더 움직이도록 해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맞습니다. 이 책의 이제 실천편 마지막에 이제 이런 머리를 비우고 손발을 움직이자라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는 신체 활동이 굉장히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과 공간에 제약이 있으신 분들은요, 그냥 거창하지 않아도 그냥 식사 후에 주변을 가볍게 걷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가 뭐 오전에 받았던 그런 정신적인 스트레스 해소에 큰 효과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청소년 친구들이 여기 책에 나오는 27가지 중에서 15가지만이라도 실천을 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봤을 땐 저희들이 먼저 실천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맞아요. 네, 원장님도 지난 학기에 굉장히 바쁘셨고 잠도 못 주무셨잖아요. 근데 이제 방학이고 다음 학기에는 조금 더 여유 있게 수업을 하시면서 지내셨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건강이 제일 우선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뭐라 뭐라 해도 건강이 가장 우선인 것 같습니다.